산업안전 기사 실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과년도 기출 작업형 10문제 시작하겠습니다. 1번 VDT 작업으로 인한 장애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피부 증상, 두 번째 눈의 피로, 세 번째 경견완 증후군. 2번 이동식 크레인에 설치할 방호장치 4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제동장치, 두 번째 권과 방지장치, 세 번째 비상정지장치, 네 번째 과부하 방지장치. 3번 유해물 취급 시 주의사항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유해물질 발생 원인 봉쇄, 두 번째 유해물의 위치, 작업 공정 변경, 세 번째 작업 공정 은폐, 작업장의 격리. 4번 이동식 비계 위에서 작업하는 경우 위험요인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바퀴가 고정되어 있지 않을 때, 두 번째 안전 난간이 설치되어 있지 않을 때, 세 번째 안전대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 5번 문제에 대해서 정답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5번 지게차 작업 시 안정도를 쓰시오. 1번 하역 작업 시 전후 안정도, 정답 4%. 2번 주행 시 전후 안정도, 정답 18%. 3번 하역 작업 시 좌우 안정도, 정답 6%. 6번 활선 작업 시 위험 요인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작업자 사이의 신호 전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 두 번째 작업자가 활선 또는 시선에 대한 안전 확인을 소홀히 하였을 때, 세 번째 절연복 등 작업자의 복장이 제대로 갖추어 있지 않을 때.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번 작업자가 석면 취급 작업을 할 때 안전작업수칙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다른 작업 장소와 격리할 것, 두 번째 석면이 흩날리지 않도록 습기를 유지할 것, 세 번째 국소 배기장치를 설치하여 가동할 것.
8번 공기 압축기의 기계를 가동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할 사항 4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윤활유의 상태, 두 번째 압력 방출 장치의 기능, 세 번째 회전부의 덮개 또는 울, 네 번째 드레인 밸브의 조작 및 배수. 9번 사고 대비에 필요한 비상시 피난용구 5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도르래, 두 번째 사다리, 세 번째 안전대, 네 번째 섬유 로프, 다섯 번째 구명 밧줄. 10번 금속 절단기의 날 접촉 예방장치가 갖추어야 할 조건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톱날, 가공물 등의 비산을 방지할 수 있는 충분한 강도를 가질 것. 두 번째, 작업 부분을 제외한 톱날 전체를 덮을 수 있을 것. 세 번째, 가드와 함께 움직이며 가공물을 절단하는 톱날에는 조정식 가이드를 설치할 것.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산업안전기사 실기 작업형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과년도 기출 10문제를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기출문제 1에서부터 최근 내용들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문제 없이 모두 접한 문제 또는 문제에 대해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면 반드시 여러분들 합격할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 보는 문제들이 많거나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 안 된다면 여러분들 보다 완벽하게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